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아, 이제 모든 유저들이 이십오일 업데이트를 기대했던 게, 어, 이제 엔씨에서 좀 공지를 했죠. 이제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는 업데이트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아, 좀 모든 유저들이 얘기하는 게 좀 너무 실망스럽다. 아, 이제 이게 대부분의, 어, 이제 반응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업데이트 내용은 또 굉장히 많이 써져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어, 요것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과금을 해라. 아, 요것만 기억을 하면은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간략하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패치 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케어라고 하는 게 나왔습니다. 이제, 어, 이제 각 클래스의 스킬들을, 어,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변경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군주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좋아진 거는 없고, 요정은 제가 이제 하고 있지만 뭐 윈드워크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스킬들이 좋아져서 요정 캐릭터가, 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마법사도, 어, 뭐 이제 좀 사용되는 것들이 많지만 그래도, 어, 좀 많이 좋아졌고, 다크엘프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사 클래스가, 아, 이제 확실히 좋아졌고, 이제 신규 스킬이 생겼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사에 관련된, 어, 이제 변신들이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아, 기존에 있던 거보다 능력치가 한두 개씩, 뭐 이실로테 총을 놓고 보면 원거리 명중 플러스 사가 아, 이제 새로이 신설이 됐다. 이런 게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어, 재뽑기 이벤트 중이죠. 그래서, 어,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 희귀카드 네 장을, 어, 이렇게 이제 선보였습니다. 원거리 캐릭으로, 어, 이제 선보였고, 자, 원거리 캐릭이 새로 나왔으니까 컬렉션이 새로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총사 클래스에 관련된 변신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제 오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이, 어, 기존의 요정 변신에서 나왔었던 게 아니라 새로운 머스키티어가, 어, 이제 또 나온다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엔씨가 과금을 하라, 해라, 요것만 생각을 하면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희귀 카드를 넣어서, 어, 재뽑기의 확률을 낮춰서 또 과금을 하게끔 하고, 어, 클래스를 건드려서, 어, 이동을, 클래스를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또, 어, 변신 뽑기를 또 뽑아야 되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 밸런스를 조금 만졌다. 그 다음에 이제 희귀 카드를 넣었다. 여기까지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어, 핵심이죠. 게렝의 성장상자. 아, 이제, 어, 사천 다이아를 써라. 그러면은 컬렉션 효과를 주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뽑기니까 뭐 기존과 뭐 동일합니다. 뭐 아이템을 뭐 이제 뽑으면은 준다라는 건데 뭐 나오지는 않을 거고, 어, 이렇게 해서 컬렉션 효과가 최대 에이치피 백, 무게 이백, 물약 회복 플러스 이 퍼센트 이런 식의 컬렉션들을 준다라고, 어, 이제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킨스의 성장 물약으로 아이템을 또 만들 수 있다라는 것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쭉쭉쭉, 예, 이렇게 넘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희귀방어구 지원 상자 아이템, 뭐 세부 구성, 뭐 이제 기존과 뭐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어, 쭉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퀘스트 있고, 자, 과금을 해라. 아, 요로, 요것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신규 벨트가 나왔으니까, 아, 이제 또 만들어라. 이제 요렇게 이제 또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만의 탑 칠 층 난이도가 조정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올라가서 많이 싸우고, 어, 또 이 주문서를 모아서, 어, 이제 보물상자를 제작을 해라. 아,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템들을 또, 어, 주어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벤트입니다. 아, 육십팔 렙이, 어, 육십팔 렙 이상서부터, 어, 오만의 탑 일 층, 이 층, 삼 층을 아데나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어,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축복 소모량 이십 퍼센트가 감소가 됩니다. 뭐 이제 매번 이벤트 하면 동일했던 그런 식이죠. 그리고 백 마리를 처치하면, 어, 이제 보상을 해준다. 아, 그리고 일반 고급, 최고급, 어, 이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가 들어가면 추가 경험치를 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봤는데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아, 기존과 뭐 동일한 이벤트고 말만, 어, 좀 그렇고 특별한 거는 없다. 그리고 이제 오만의 탑 특별 지원 상자에서는 어, 뭐 요런 템들을 준다라는 게 이제 나와 있는데 뭐 나오지는 않겠죠. 자, 이렇게 이제 또 보다 보면, 어, 상아탑이 변경이 됐습니다. 일 일 두 시간인데 일 일 한 시간으로 변경이 됐고, 어, 기존 육 층에 삼만이었었는데 칠 층에, 아, 이제 삼만 아데나, 그리고 이제 아데나 드랍률이 증가됐다고 하는데 아데나는 확실히 좀 나오는 게 좀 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의 두 시간에서 한 시간으로 변경이 되다 보니까 아, 결국은 똑같은 거지 않나라는, 아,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상점에 가면은, 어, 새로운 화살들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게임을 하실 때, 어, 이제 부캐릭터, 어, 이제 좀 성능이 떨어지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리하루콘의 화살을 구매해서 좀 게임을 하시면, 어, 조금 더, 어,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나라는, 아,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이제 미스릴 화살 보면, 아, 능력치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 이렇게 보는, 어, 기능들이, 어, 생겼다 라는 게 요번 업데이트 내용이, 어, 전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특별하게 없는데 왜 이렇게 좀 글을 많이 썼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번 업데이트는, 어, 그냥 과금을 해라, 아, 슈가비를 만들기 위한, 아, 이벤트다 라고 생각을 하면, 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